예. 이거는 노지목 중에 정말 잘생겼습니다. 완벽하게 그냥, 예, 어디 하나 손댈 데도 없습니다. 자, 단엽처리 다 되어 있고요. 자, 아주 그러면 서서히 출발할게요. 예. 자, 이백 갑니다. 자, 이백만. 예, 감사합니다. 자, 삼백 갑니다. 어차피 삼백은 가야 돼요. 내가, 예, 다른 데서는 제가 삼백 출발했습니다. 삼백은 기본적으로 나옵니다.
다음에 싸게 주지 말고 그놈이나 하나 싸게 줘.
<laughs>
다음에 싸게 주지 말고 그놈이나 하나 싸게 줘봐.
아, 그러겠습니다. 예. 일단, 예, 삼백은 넘어서야 되니까, 일단은. 예. 일단, 예.
삼백 넘어가면 다시
자, 삼백 갑니다. 삼백만. 자, 삼백만. 우리 회장님, 삼백. 삼백은 찍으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드릴 이유가 없으니까 일단 찍어보세요. 예. 자, 삼백 갑니다. 자, 전체적으로 수형이 너무 좋으니까 한번 찍어보세요. 예. 사장님, 오늘 오셨으니까 아까 한 점 사셨으니까 하나 더 가져가셔야지. 자, 우리 회장님한테 나가 별도로 할 거예요. 나 인사치료는 꼭 합니다, 저는. 예. 자, 일단 삼백. 우리 회장님. 삼백이 비싸? 백만 원짜리밖에 안 돼요? 자, 예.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예. 아, 웃으라고 하는 소리고. 자, 일단 삼백. 일단 찍어, 찍어놓 보세요. 예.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오늘 다 드릴 수 있는 방법대로 제가 드립니다. 자, 삼백. 자, 삼백이 안 나온 관계로, 자, 가서 사장님 들어오시고요. 제 거 조금 이따 할게요. 예, 저는 제 거는 지금 자연목들 한 열 점 정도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실 거 있으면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오늘 여러분한테 진짜 저렴하게 드릴게요. 예. 자, 올리시죠.
여수 차가 빨리 빠져야 될 것 같아.
아. 자, 순서대로 가져갑시다. 아. 아니. 자, 아이고. 자, 이것도 자연목이고요. 육송입니다. 예, 육송이고, 자, 이게 어찌 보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혹설로 보이는데 이 가지가 많이 있다 보니까, 예, 얘가 좀 뚱뚱해졌을 뿐입니다. 예, 요걸 혹설로 보시면은 착각입니다. 예. 자, 일단 혹은, 예, 자, 수피가 형성이 엄청 두꺼워요. 자, 내가 봤을 때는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 오 센티미터 정도는 수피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아주 오래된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예, 뭐 어찌 보면 혹솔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자, 일단 출발은 아주 저렴하게 한번 출발해 볼게요. 자, 백만 갑니다. 요거는 저가이 아니고 예, 우리 갤러리 분 건데 제가 아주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자, 출발은 백만 갑니다. 백만. 어찌 이렇게 백만이 안 나올까요? 자, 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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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잘생기세요. 어디 잘라, 잘라진 부분 하나도 없고 아주 복도 잘생겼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복도 좋고 전체적으로 수영도 잘 잡아졌습니다. 자, 숲이 형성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숲이가 이 정도 형성되려고 그러면 좋게 몇십 년은, 예, 내보다는 나이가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일단 출발은 하게끔 여러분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어차피 출발까지는 어차피 예, 낙찰될 확률은 없을 거야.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는 예, 몇 백은 나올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자, 백만 갑니다. 백만! 야, 백이 안 나오네요. 예. 자, 나무가 이렇게 좋은데 우리 다섯 사장님 이거 제가 잘못 사신 것 같아. 백만이 안 나온 거 보니까 예, 잘못 사신 것 같아. 자, 일단 백 갑니다. 백. 자, 우리 광행 사장님 들어오셨기 때문에 일단 백 갑니다. 백은 나오실 것 같고. 자, 백만. 자, 아, 뒤에서, 아, 뒤에서 백만이 나오네. 자, 백만. 네, 감사합니다. 일단 출발을 하게끔 해주셔야지. 자, 일단 백은 예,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준다 그러면은 우리 뭐, 예, 우리 경매사님도 가져갈 겁니다. 예, 백에 준다 그러면 예, 무조건, 무조건 가져갈 겁니다. 자, 일단 이백 갑니다.
백십 값나요? 백이백 값고요?
아이, 나무 자체가 지금 제가 이백 이상 출발해야 되는데 아주 저렴하게 출발한다고 한 거예요. 예. 자, 이백 갑니다. 이백은 넘어서야지 제가 뭐 호가를 물어보든지 말든지 하지. 너무 예, 상품 가지고 괜히 제가 허투루 그냥 예, 꼭 거듭만 가격만 노출시키면 안 되니까. 자, 이백. 자, 이백만 감사드리고요. 자, 이백이 나왔습니다. 콜카는 대충
오백, 오백.
거리가 에, 한참 멉니다. 에, 여러분들이 에, 백도 어렵게 어렵게 우리 경매사님이 지금 백, 이백은 나왔는데, 자, 혹시 사백 나오면 진행합니다. 사백, 사백, 사백. 그래요. 요즘 육성 한 점, 한 점씩 사시려고 그러면 진짜 에, 우리 사장 사장에서 가져옵니다. 삼백짜리, 사백짜리 이렇게 에, 큰 에, 사람들 가져오려면은 예. 자, 이, 이거 내려놔, 그냥. 이거. 이거나 내려놔. 그리고 앞에 놔둬, 그냥. 일단 어차피 경매할 자, 사백이 안 나오는 관계로 유찰합니다, 이거는. 예. 혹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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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나 가지고 놔두고 계세요, 좀 더. 이거 가지고. 아, 밥 적게 먹고는 일 못한다니까. 이거는 노가다보다 더 힘든 일이에요. 예. 나무, 예, 꼭 잘생겼는데. 자, 예, 요거는 밑에 혹이 정말 잘 붙었습니다. 도둑도둑 붙었습니다. 예. 자, 이거는 혹솔입니다. 예. 이게 이제 바로 혹솔입니다. 이 부분에가, 아, 장가지가 없으면은 혹솔입니다. 저거는 장가지가 많이 있어서 저거는 혹솔이 아니고요. 예. 자, 이거는 장가지가 없기 때문에 혹솔로 봅니다. 자, 밑, 밑 두께만 해가지고도 한, 예, 사십 점이 넘겠습니다. 혹솔만 하더라도. 혹솔 길이가 사십, 오십 정도 나옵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전 처리는 다 됐는데, 자, 전체적인 수형은, 아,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어도 다 수형은 어느 정도 다 잡아놨습니다. 자, 일단 출발가는, 자, 아주 이것도 저렴하게 한번 출발할게요. 자, 백 갑니다. 자, 이백 갑니다. 백 나오시고, 이백 나오시고, 자, 삼백 갑니다. 예, 삼백, 예, 감사합니다. 삼백까지. 자, 사백 갑니다. 사백만 갑니다. 사백이 넘어서 해야지만이, 예, 제가, 예, 결론분하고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할 것 같아요. 혹설이 무려 밑에, 밑에 부분만, 밑, 밑 부분만 해가지고 오십은 넘습니다. 제가 얼른 쉽게 딱 재도, 자, 두 뼘, 세 뼘 정도 나오는데, 직경으로, 자, 직경으로 앞에 직경만 잡아도, 예, 앞 직경만 잡아도 사십은 나옵니다. 아주 나무 잘생겼어요. 자, 작품 만드시면은 작품 됩니다. 예, 이거는 조금만 채색을 해주시고 딱 수형만 잡아 어느 정도 잡아주시면은 작품 됩니다. 자, 충분히, 예, 첫 단위를 넘어갈 수 있는 작품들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느 정도 조금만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요거는 다 어느 정도 기본 수형은 다 돼 있기 때문에 만드시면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자, 거창 사장님. 자, 사백! 사백! 우리 사장님! 사백은 찍어보십시오. 사백은 찍어보세요. 자, 사백만! 사백! 일단 사백은 넘어서야 됩니다. 사백! 혹시 삼백오십 계십니까? 나처럼 아닙니다. 예. 사백? 삼백오십? 자, 사백, 사백? 삼백오십? 예, 삼백오십 두 분 나오셨는데. 자, 회장님. 아유, 저 사장님. 요거, 요거. 어?
예. 아주 고가네, 고가. 예, 아주 고가입니다. 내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단, 예, 딱 절반 나왔는데요. 예, 일단 오백 가봅니다. 예, 난 저도 삼백오십은 아예 안 나와서 여러분들이, 예. 자, 일단 오백 한번 찾아볼게요. 혹시 오백, 오백만. 아니, 나, 아니, 이 혹이 예사롭지 않아요. 어제 제가 저도 혹설 하나 팔았는데, 예, 혹설 하나 팔았는데 칠백을 받았어요. 조그마하다, 요만하다, 조그마하다, 분재로. 예, 요거는 뭐 미니 정원수도 가능하고, 자, 분재로도 가능할 수 있는 거. 예, 요거는 그런데, 자, 근데 요거는 혹설이, 그건 동글동글하고 요거는 진짜 넓게 퍼져가 있어가지고 광범위합니다. 자, 오백! 오백! 오백을 한번 찍어보세요. 마음이 흔들릴 수 있어. 오늘 장사를 못했잖아요. 일단 장사를 못했으니까 오백 찍어보십시오. 찍어보면은 틀려집니다. 예, 마음은 틀려져요. 지금 보셨죠? 예, 손해보고도 드립니다. 자, 일단 오백! 자, 오백이 안 된 관계로 요거는 입찰합니다. 예, 오백이 좀 더 가야 되는데. 좀 조심하십시오. 또 굵다 나면은 내려집니다. 네, 아, 자, 같이 넣읍시다. 예, 그래, 같이 넣읍시다. 예. 자, 이거는 그냥 두 점을 일괄 갑시다, 이렇게. 예, 아까도 두 점 일괄 갔기 때문에 이것도 두 점 일괄. 예, 아까 그 수형하고 거의 비슷합니다만은 이게, 예, 이게 수형은 이게 좀 더, 더 좋은 것 같아요. 아까, 아까 삼백이십만 원에 나갔던 것보다 이거 수형이 훨씬 더 좋습니다. 숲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자, 요거는 일괄로 두 점 일, 한번 가볼게, 가보겠습니다. 자, 두 점 일괄로 갑니다. 이거는 전체적인 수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훨씬 더, 아, 이건 더 나은 것 같아요. 회장님 아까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수피가 삼 점 오입니다. 예, 수피, 수피 두께가 삼 점 오. 자, 이거는 수피가 형성이 많이 안 됐습니다만은, 자, 이거는 수피 형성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에, 내가 봐도 이 정도면은 분발해 놓으면은 사오백은 넘습니다. 일단 출발 한번 선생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출발가는 두 점 일괄 해가지고 백 출발합니다. 백만 출발합니다. 자, 이백만 갑니다. 자, 백만 오시고 이백 갑니다. 두 점 일괄. 두 점 일괄. 이백 갑니다. 이백. 이백만 갑니다. 이백 감사합니다. 자, 삼백만 갑니다. 자, 삼백만. 삼백만. 삼백만.
자, 전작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어, 절대 예, 안 찾습니다. 일단 삼백을 한번 넘어설게요. 자, 삼백 갑니다. 회장님 삼백. 삼백. 삼백만. 자, 삼백만. 자, 혹시 삼백 안 계십니까? 자, 이거는 똑같은 물건, 에, 거의 비슷한 물건인데 이거는 호가 얼마입니까? 두 점에. 아, 모양이 틀리죠? 예. 이거는 수형도 훨씬 더 낫고요. 아까 보다는 훨씬 더 좋아요. 예. 이건 수형이 훨씬 더 좋아요. 자, 전체적인 수형이라든지 잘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완벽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형성이 잘 되어 있어요. 예. 아주 깨끗해요. 요거는 다접처리라든지 이런, 이거는 하나하나까지 전부 다, 예, 다 철상으로 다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거는 삼백에서도 가능할 금액이 아닌 것 같아요. 자, 일단, 예, 오백 찾아봅니다. 나는 거의 아까 비슷한 물건이기 때문에, 예, 작품성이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작품성이 이거는 훨씬 좋습니다. 자, 오백, 오백, 오백. 자, 오백이 안 나온 관계로 이것도 유찰합니다. 예. 자, 이거 작품성이 훨씬 더, 이게 훨씬 더 큰데, 예. 죄송합니다. 다 됐습니까? 자, 오늘은, 예, 고창 점프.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문의종 몇 점 하겠습니다. 우리 사모님들 많이 계실 때, 예, 사모님들 많이 계실 때 제가 몇 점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모님들 가, 가, 가져보면 안 되니까. 자, 일단 자, 쌀입니다. 쌀이. 예, 쌀이. 자, 무늬 쌀입니다. 전부 다 이거는, 예, 야생하시는 분이라 아주 저렴하게 드립니다. 쌀이, 쌀이나무. 자, 이것도 분재 만들어 놓으시면 참 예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이, 자, 이거 두 점 일괄 갑시다. 이거 뭐 한 점에, 한 점, 한 점수 들어가기는 뭐하네. 자, 요 석점. 자, 석점 일괄로 갈게요. 요거는 쌀이나무인데, 요즘 엄청 예뻐요. 무인용이 들어있어요. 혹시 석점에 일괄 만 계십니까? 석점 일괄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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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사모님들 이런 쌀이나무 안 필요하십니까? 자, 만!
자, 분재 좋아하시는 분들, 자, 쌀이라며요. 예. 자, 이 정도면 쌀나무들 우리 저, 그저, 그저. 자, 무인종들을, 무인종 딱 올리면 잘 나오는데, 가격이 잘 나옵니다. 자, 쌀나무 이 정도면은 우리 사모님들 많이 찾더라고요. 혹시 석점 일괄 만! 만! 안 계셔요? 자, 만! 자, 석점이 안, 만이 안 나온 관계로 천물금부터 이렇게 유찰하면 안 되는데. 석점에 유찰 혹시 드려도 됩니까? 자, 첫 스타트니까, 자, 혹시 석점에 그냥, 네? 아, 첫 번도 안 했어요? 아, 아직 멀었어요. 자, <laughs> 혹시 이거 만 원에 하나 해주세요? 우리 사모님, 얘가 만 원짜리 하나 해줘. 괜찮아. 왜냐면, 그래, 그래, 천물건인데, 천물건부터 뭐 하잖아. 내가 해주려다가 내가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게 더 낫지. 자, 이거는, 아, 추천, 뭐, 꼭 해야 됩니까?
아니, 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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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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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 그냥, 아니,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아, 아. 자, 오가피 두 점, 일괄. 오가피 두 점입니다. 무인종인데 너무 예뻐요. 예. 아, 진짜 무인종 좋아하시는 분들, 아까 우리 저, 우리 고창에 계시는 분 어디 가셨을까? 가버렸네. 자, 두 점 일괄 만. 자, 두 점 일괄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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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까? 자, 이거는 제 앞으로. 예. 아, 여러분들 안 사가지고 제가, 제가 해야지. 이야. 자, 요거는 옥천 앵두랍니다. 예. 고기는 맞는데 앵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옥천 앵두라 가지고 콜가가 무려 십이만 원 적어졌습니다. 십이만 원.
냉장고가 열렸잖아요.
예. 자, 일단 여러분들 요거는 경매니까, 경매니까 만 갑니다. 옥천 앵두. 예. 자, 요, 요, 요. 자, 만 갑니다. 예. 앵두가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진짜 작품성이 좋아요. 만 갑니다. 이거는 경매장이에요. 판매장이 아니고. 자, 여러분 필요하신 분, 예, 손해나 들어보십시오. 아, 일단 그래야지 경매가 시작이 되지. 예, 여러분들이 안 들으면은 참 경매가 지-, 진행이 안 돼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자, 오만 나오시고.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웬만하면 제가 뺏어 드릴게요. 예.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너무 앙증맞고 너무 예뻐요. 예, 정말 무인종이라 정말 예뻐요. 이거는 사계절 상록이랍니다. 상록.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열 번 얘기해도 못, 못 알아들어요. 아, 이거는 상록, 예, 사계 상록. 자, 옥천 앵두, 앵두. 자, 콜가는 오늘 얼마입니까?
그러죠. 예.
자, 갈들 말고 딱 사백, 사백. 오케이. 어이, 콜, 낙차.
자, 혹시 이거 조금만 써주세요. 자, 혹시 팔만 계십니까? 팔만! 팔만! 자, 안 나와서 이거는 자, 자, 감나무요? 이야, 감나무가 이렇게 무인종이 있네요. 감나무입니다. 자, 감나무예요. 감나무도, 나, 감나무 무인종은 나도 처음 봅니다. 일반 무인종들은 다 봤는데 이렇게 감나무도 무인종이 있네요. 자, 일단 만 출발합니다. 감나무는 원래 저 이렇게 좀 가격대 있어요. 자, 만 출발합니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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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만이 안 나온 관계로 이것도 참, 아이고. 자, 이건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아, 무늬 능소화. 무늬, 에, 능소화. 에, 능소화인데 이것도 참 예쁘더라고요. 꽃이 피면 정말 예뻐요. 에. 자, 이것도 능소화 만 출발합니다. 만! 만! 전혀 무인종에 관심이 안 계시네. 그래도 이런 분재로 키우셔도 괜찮아요. 자, 분재라고 생각하시고 사세요. 무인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만 갑니다. 어차피 능소화 나와도 이 정도면 다 만 출발하지 않습니까? 자, 만 갑니다. 만! 만! 오늘 여러분 안 계셔가지고. 네. 자, 이거는, 예. 예. 그렇죠. 무궁화 이런 것은, 무늬 무궁화 이런 거는, 예, 안 나가더라고요. 자, 요거는 팽나무입니다. 팽나무. 팽나무인데 요것도 무인종이 나오네요. 이렇게 무인종이 나옵니다. 아주 여기, 여기는 귀한 것들만 나와요. 우리가 여기서 취급하지 않아, 하지 않은 것, 취급하지 않은 그런 품종들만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자, 이것도 만 출발합니다. 팽나무입니다. 팽나무. 무인종 팽나무. 이런 거 사셔요. 예? 마, 이만 원은 나가야지. 팽나무 무인종인데 그래도.
아이, 그게 마,
나도 이만 원 주고 사잖아요. 자, 아까 그거는, 에, 무인종들은 가격대가 비싸요. 좋아하시는 분들. 혹시 이만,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이만 원 드릴 수도 없어? 예, 맞아요. 그러잖아요.
맞아.
예.
이만 원.
이만 원 더 간답니다. 아, 삼만 원이라도 삼만 원. 예, 이거 구백사 쓰겠네. 예. 자, 이거는 이제 이거는 나가겠다. 예. 자, 이거 팽나무입니다. 예, 이거 나가겠네. 자, 혹시 만! 이거 나가겠지? 자, 이거 만! 만!
문의 좀 올려봐, 문의 좀. 능수와.
자,
아니, 아니, 됐다. 아니.
어. 자, 이거는 오만 출발합니다. 향나무. 자, 세 번째 출발할게요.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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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만 나오시고. 자, 십만 갑니다. 향나무예요. 자, 아주 목재가, 아, 한 오 점 정도 되겠네. 아, 이제 칠 점 정도, 팔 점 정도 되겠네. 자, 십만 갑니다. 이 정도면 다, 우리, 그, 저, 경매분들 다 아실 건데. 자, 십만! 자, 십만이 안, 나, 안 나온 바람에 이것도 내립니다.
저거 중수화는 얼마야?
용수아. 자, 수양버들입니다. 수양버들. 버들나무인데, 에, 이것도 수양버들인데, 우리 저, 내과에 가면은 많이 있었던 수양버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무의종이네. 아주 예쁩니다. 자, 일단 이것도, 자, 오만 출발합니다. 오만 출발. 예. 자, 오만 출발합니다. 자, 이게 가격이, 아, 이거는 좀 가격이 있어요. 아, 아니요. 자, 원추리. 예, 원추리. 이거는 진짜 우리 저, 어, 난, 난, 난중에서 원추리 이렇게, 이거 좀 금방 번지더라고요. 생기도 많이 치더라고요. 예. 자, 일단 이것도 만 출발합니다. 원추리, 만, 만, 만. 자, 이것도 안 나온 바람에 이것도 내립니다. 예, 이거는 예, 너무 에, 거리가 머네. 야생화는 그냥 예, 많이 쉽게 해야 되는데. 자, 일단 경품은 일단 줍시다. 예, 물건 못 팔았지만 경품 줘야 돼요. 자, 이거 경품값도 못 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이것도 가격이 너무. 혹시 이거 이게 무인단풍입니다. 무인단풍. 어디 가셨어? 저 한시 사장님, 무인단풍 여기 있네. 자, 무인단풍입니다. 무인단풍. 진짜 분재로 만들어 놓으시면 봄에다 좋은 데 담으시면 정말 예쁘겠네요. 혹시 무인단풍? 예, 무인상단풍입니다. 자, 만 출발합니다. 만, 만! 전혀 관심이 없어서, 자, 이거는 야생화 두 점을 일괄로 내셨는데 오늘 내신 값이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절대 안 나오네.
내거 짜고 한번 해봐.
자, 오백사십칠 번입니다. 오백사십칠 번. 오사칠.
봤어요?
갔어요?
이거 샀어?
네. 자, 오백사십칠 번 양이시고, 자, 이건, 이거 받으셔도 괜찮겠는데. 오칠사.
오백칠십사 번. 오백칠십사 번도 가셨고, 예. 자, 다음 분으로 갔습니다. 오백오십이 번. 오백오십이 번. 다 가시고, 뭐, 다 가셨고.
얘기 보러 갔어.
아, 그, 그랬을까? 자, 오백오십일 번. 아, 우리 사모님. 예, 벌써 우리 사모님 되셨네. 자, 오백오십일 번 당첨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자, 짜보. 예. 짜보 한번 올려볼까요? 아까 우리 짜보 사실 분들이 계셨는데. 자, 짜보 한 점 올립니다. 자, 요거는 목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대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예, 영 점 팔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짜보가. 요거는 정말 따글따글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요거는 연사매입니다. 자, 일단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삼만 나오시고, 자, 오만 갑니다. 오만 갑니다.
그러지 말고 호가
경매장 있게 경매를 가야가지고 안 내도 내리고 그러는 거예요. 아, 팔만 원 갚으면은 그거는 장사를 집에서 해야 돼. 아, 집에서 팔만 원을 해야 돼. 자, 오만 나오시고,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자, 호로가는, 예, 여기서 장사하시는 분이 팔만 원 받아달라고 그러는데 혹시 칠만 계십니까? 칠만. 칠만. 자, 칠만이 안 나온 관계로 자, 일괄로 갑니다. 예, 이거 한 점 보고 사셔야 되겠네. 예. 요거는 목대가 별로 안 큰데 요건 무게가 크네. 자, 다섯 점 일괄. 자, 이십 갑니다. 자, 삼십 갑니다. 대충, 대충, 대충 나오실 거예요. 예. 예. 오, 삼십. 백만 원씩 해가지고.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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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오만 원까지 딱 나오는데.
아니야.
예?
원가가
예. 원가 계산하면 이거, 이거 안, 못 나온다, 게. 이거 원가 계산하면 못 나온다. 원가 계산하면 절대 못 나온다. 왜냐 그러면은 원가 계산하려면은 집에서 장사해야 된다, 게.
아니야.
예.
요거 수수료 나가버리면
아니야. 그거, 그거, 그거 계산해보면 안 된다니까. 수수료 계산해보면 안 된다니까. 봐봐, 요, 요, 봐봐. 요, 요, 요 목대 하나도 없잖아. 유찰. 이십오만 원도 많이 찍어주신 것 같은데. 자, 하나 오만 원짜리면은, 요거는요, 요거는 오만 원이면은 된다. 이 목대는 요거는 오만 원짜리 충분히 된대. 요거는 오만 원짜리 안 돼. 자, 요거 유찰합니다. 자, 소나무. 소나무 몇 점 더 올리겠습니다. 예. 자, 다 어디 가버렸네. 자, 물건 좀 갖다 줘봐요.
나, 저, 저, 나 손 아프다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다 가져오고 안 나가더라도 일괄 해가지고 오늘, 예, 여러분들한테 정말 저렴하게 한번 드려볼게요. 자, 육송입니다. 자, 이것도 완성목입니다. 아주 숲이 잘 돼 있고요. 자연목입니다. 자연목. 자연목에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예. 너무 입찰이 많이 됐기 때문에 제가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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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품 하나 올려주십시오. 경품부터 먼저 하고 어, 우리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신 것 같아서 제가 경품 먼저 드리겠습니다. 요거 제 겁니다. 자, 오늘 행운 잡으실 분은 자, 오백칠십육 번입니다. 백화등입니다. 예, 요거 백화등인데, 예, 백화등인데 정말 예쁘죠? 없어요? 안 계세요? 아, 요거 분재로, 분재로도 정말 좋아요. 자, 오백육십육 번. 안 계세요? 예. 오백육십육 번. 아, 우리 회장님. 예, 전화하세요, 우리 회장님. 오늘 저거 물건 오늘 한 세 개는 사셔야 되겠네. 자, 백화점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회장님. 예. 자, 제가 오늘, 자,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자, 십만 출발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회장님. 자, 오십 갑니다. 자, 오십 감사드리고요. 자, 백만 갑니다.